마지막으로 꽃을 만나러 간 곳은 만든 꽃이 아니라 진짜 꽃이 가득 피어 있다는 한 허브 농원인데요. 아기자기함이 가득한 이곳에도 어느새 이른 봄이 찾아와 있더라고요.
연못도 있고요, 다리도 있고, 오, 여기 그냥 뭔가 이렇게 커다란 정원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허브 농원은 마을의 한 농부가 매일 하나씩 돌탑을 쌓은 듯 오랜 시간 정성을 다해 가꾼 농원인데요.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일상에 지친 이들에게 쉬는 시간을 선물하긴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Lost my trust in you that day, finding out you lied to me. What will make you do such thing? What a
어머니, 저도 앉아도 되죠? 네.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앉아있을 수도 있고 좋네요.
네. 꽃은 많이 안 피었지만 기분 전환도 되고 그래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예.
네. 음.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우리 어머니 미소가 진짜 봄을 닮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이렇게 활짝 웃으시는 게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마당 구경은 다음 기회에 꽃 구경하러 서둘러 나섰는데요.
오, 드디어! 드디어 실제 꽃을 봤어요, 여기.
딱 봄날 같은 온실에는 물감은 흉내도 못 낼 총천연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서로 어울려 피어 있었는데요. 모양도 색도 제각각 하나같이 예쁜 모습에 마음이 덩달아 예뻐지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예쁘네요. 어머.
봄이 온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들어오니까 밖에는 조금 약간 아, 아직 봄이 오다 말았어 이랬는데 여기는 진짜 봄이 온 것 같네요.
예, 어서 오세요. 예. 음. 향기도 너무 아름답고 좋지요? 예.
네, 향이 많이 나. 네.
학자슴이라는 지금 허브 꽃이 피가지고 이 안에 향기를 가득하게 채우고 있어요.
아.
이게 자스민인데 향기가 너무 좋아.
헉! 어머, 이거, 어머, 여기 위에, 어, 위에도 꽃이 피어 있었어요.
꽃의 이름이 되고 개성이 되는 진한 향기가 온실을 가득 메우고 있었는데요.
예.
꽃이 피어있는 무리마다 흩어지는 향기 역시 어색하지 않게 잘 섞여 천연 향수가 되어주었습니다.
이거는 레몬 버베나 하는 허브인데, 레몬 향이,
네. <laughs> 네.
음, 레몬 향. 예.
어, 진짜. 근데 여기를 언제 오면 가장 잘 즐길 수 있을까요?
여기는 사월 한 십 일부터 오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워요.
예, 정말 아름다워요.
<laughs> 그러면 방송에 나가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오면은 되겠네요. 그죠?
맞아, 맞아.
다시 와야겠네. <laughs>
길 따라 가지런히 쌓아 올린 돌은 꽃샘이 마을 주민들의 손길로 아담한 높이의 담이 되었다는데요.
제 발목을 잡는 팻말이 하나 있네요. 자기야, 밥 먹고 가자. 어? 할 자기가 없으니까 감독님 밥 먹고 가요.
밥은 제때 챙겨야죠.
그래서 준비한 음식은 영양 가득한 새싹과 향기 그윽한 허브꽃을 넣은 비빔밥. 그리고 허브 끓인 물로 소스를 만든 허브 돈가스.
오, 색깔 봐. 어머, 밥에도 봄이 왔네.
봄향기 가득 품은 비빔밥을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마저 비벼 한 입 가득 맛보는데요.
아, 뭔가 입안에서 푸르른 향이 난다. 그 새싹 특유의 그 씹힐 때 아삭아삭함 있잖아요. 새싹이랑 봄이랑 또 잘 어울리잖아. 그래서 딱 잘 어울리네. 요 따뜻한 햇살과.
잔잔한 허브 향이 입맛을 자극하는 돈가스도 먹어볼 차례죠.
난다, 난다. 입에 딱 들어간 순간 허브 그 로즈마리 향 있잖아요. 그것도 나고요. 돈가스 사실 먹다 보면 느끼하고 물릴 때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덜할 것 같아요.
제법 따뜻해진 볕의 기운과 자연을 벗삼아 즐기는 행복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른 봄이 주는 또 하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바로 우려나네요.
마지막으로 새고운 허브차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우러나네요.
눈으로 한번, 향기로 또 한 번 저를 매료시켰습니다.
색깔이 진짜 빨갛게.
색깔도 파가면서 새콤
어머. 음. 새콤한 맛이 있네요.
새콤합니다. 예. 음.
새콤하면서 한 번 더 마시고 싶은 그런 맛이네요.
그렇죠.
많이 마시면 살 빠진다고요?
예.
어머니 저 뚱뚱해 보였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건 아닌데 일반 아가씨들이 오시면 많이 찾는 차예요.
네. 아.
봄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자, 허브 향기 맡으러 밀양으로 출발해 봅시다.
출발!